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인생의 점 찍는 여자 나비쌤입니다. 자, 지금부터요. 자, 이월 달에 우리 짝꿍 있잖아요. 뭐 썸을 타거나 부부이거나 애인이거나 우리 상대의 속마음이 너무 궁금하잖아요. 한번 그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한 쌍의 애벌레처럼, 자, 둘의 관계는 어떨지. 자, 일 번 카드, 이 번 카드, 삼 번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자, 우리 상대의 속마음, 짝꿍의 속마음, 짝사랑하는 사람의 속마음 보기 위해서 첫 번째 카드 선택하신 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애벌레님, 어, 이분 어때요?
네.
어, 일 번, 이 번이랑 흐름이랑 이분의 마음이랑, 어, 짝꿍의 상태, 어, 어.
오. 네. 음. 음. 어, 묘한데요.
그쵸.
<laughs> 네.
어, 어, 이분은요, 상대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리고 어찌 보면 한솥밥 먹는 모습이에요.
음. 네네. 어, 네네. 되게 가깝고 친밀한 사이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주, 어, 그리고 믿음도 강하고, 좋아도 하는 마음이 강하고, 상대 마음 어때요?
예. 음. 네. 상대의 마음도 아주 좀 적극적이시고, 예.
네네. 아, 이런 분들 뜨거운데?
네, 그러게요.
예. 근데 왜 이 일 번, 이 번은 어떤 상황일까요?
일 번, 이 번은 일 번도 뭔가 상대방이 인기가 좀 있는 사람이거나, 어, 그래서 뭔가 자꾸 내 손을 빠져나가려고 한다.
네네. 네네. 아, 네네네네. 예, 불안감, 뭐, 그쵸.
이렇게 좀 생각, 불안감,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이 부부, 이 분들은 부부이거나 짝꿍이거나 서로 남이 봤을 때 너무너무 좋아요.
음, 음, 네네.
그리고 좋은 상황이 맞고.
네,
그런데 지금, 음, 요 일 번을 선택하신 분의 심리에 혹시 내 상대는 너무 인기가 많아.
네. 음,
그래서, 어, 불안감. 어, 이 사람 나 아닌 딴 사람한테, 예, 가면 어떡하지?
네. 음,
이런 불안감을 갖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요 마음이 예전에 그랬다든가 아니면 나도 모르게 내, 내 이 잠재되어 있는 무의식 속에, 아, 이 짝꿍에 대해서, 아, 얘가 인기가 많아서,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음, 음. 어, 약간 트라우마일 수도 있겠네요.
아, 별 볼 일 없는 나를 떠나면 어떡하지?
예. 음, 음.
요거 있다예요. 아, 이거, 어, 빨리 생각 바꾸세요.
네.
왜냐면, 어, 상대를 상대, 사랑하는 마음도 상대도 나를 사랑하고 나도 상대를 사랑하고 믿음이 가득한데 요런 트라우마가 아마 초창기에 있지 않았을까?
음,
예, 그쵸?
그런 것 같아요.
그런 마음이 여기서는, 어, 읽혀졌고, 자, 이월 달의 흐름 어때요?
네. 어, 계속 좋아요. 초반에도 좋고, 예.
아유, 좋네요. 서로 이렇게 그냥 계속 바라보고, 아우.
네. 지켜보고. 네, 뜨거운 해처럼, 네.
네. 자, 우리 짝꿍의 속마음 보는 거에서 첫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 지금 되게 좋아요.
음,
그런데, 예, 뭔지 모르게 초창기에, 예, 안 좋았던, 아, 불안함, 뭐 요 마음이 아직도 남아있네. 그거는 개나 줘버려.
음.
왜냐면요, 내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 좋은 조건과 이 상대의 사랑을 흠뻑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왠지 마음 한켠이 불안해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요거는 개나 줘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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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생각을 빨리 떨쳐내셔야 되는.
이거, 예. 그렇죠, 그렇죠. 요 생각이 지금 화근이야.
네.
그 생각만 빼버린다 그러면 이월 달에 짝꿍하고의 어, 애정은 너무 좋아요.
음.
상대의 마음도 나를 향해서 계속 뜨겁게 다가오고 있거든요.
네. 아.
근데 요런 트라우마, 요런 마음 한켠에 나의 이 뭔지 모르는 그 문제와 같은 마음, 요게 지금 두 분이 예, 흠뻑 그냥 젖을 수 있는 요 애정 관계에서 어, 그게 오게 팁으로 남을 수 있는 모습이에요.
음. 걱정이 너무 많아서 지금을 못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현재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음.
상대도 나를 너무 좋아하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런 분들 애정 표정, 표현도 잘한다고.
음. 음.
그런데 그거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아.
그거 때문에 지금 이 좋은 운을 못 즐기신다. 예.
음.
그러니까 요런 마음으로 혹시 불안했고 주변에 있는 어, 사람들에 대한 어떤 어, 어, 못 믿는 마음이 있었다 그러면 요거는 얼른 개나 줘버리는 게 좋습니다. 예.
네.
그죠? 네, 부럽네요.
그쵸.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너무 좋은 상황인데 못 즐길 수 있어요.
음.
자, 이월 달에 짝꿍 마음, 나를 너무 사랑한다.
네.
그런데 그거를 내 이렇게 옹졸한 마음 때문에, 안 좋은 기억 때문에, 트라우마 때문에 못 즐기는 모습이니까, 자, 상대에게 내 마음을 활짝 보여주셨으면은요, 이월 달에는요, 너무 행복하실 거예요.
음, 네.
부러워요.
즐기세요.
네. 자, 우리 짝꿍의 마음이 궁금하신데 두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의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벌레님, 왜, 왜 초반부터 소리가 좀 나겠네요.
어. <gasps> 그러니까요.
그쵸?
엄청 불안해하시고, 예, 심장이 두근두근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건 조금, 어, 티격태격?
음, 음.
어, 전쟁을 나타내는 카드인데, 이게 선생님, 우리 이제 주역타로에서는 요게, 예, 운명 카드이면서 조상을 나타내는 뭐 이런 모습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쵸? 혹시 이월 달에 우리가 네네, 설 명절을 맞이해서 혹시 요때 시끄럽지 않을까 싶네요.
민족의 대명절. <laughs> 네. 에, 그럴 가능성이 클 것 같아요.
네네.
초반에.
아, 그러게요.
예.
이거, 이거 잘 보내야 되는데, 지금 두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은요, 짝꿍하고 혹시 명절을 같이 보내는 부부이거나 뭐 그런 상황이라 그러면 멸성절, 멸 이제, 예, 죄송합니다.
음. 설명절.
<laughs> 설 명절을 잘 보내셔야 될 것 같아요.
설 명절? 네. 음.
요때 한번 티격태격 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있네요.
<clears throat>
그쵸?
네, 그때 뭐 서로 바빠서 싸우던지 아니면 가족들 때문에 싸우던지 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게 여기서 참 보였어요.
네.
그리고 이월 초에는요, 전쟁하는 모습이 있어서 초반에, 예, 상대하고 티격태격 할 수 있다예요.
음. 네, 신경도 날카로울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건들면 싸움 되는 거야.
예, 맞아요.
그렇죠? 근데 특히 명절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지금 두 분이 크게, 예, 격하게, 예, 부딪힐 수 있는, 어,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음, 그런 상황. 네, 맞아요.
요거는 조절하시면 돼. 예, 알고, 아, 우리 이번 명절에는 서로 도와주고 같은 말이라도 서로에게 힘이 될 수 있는 말을 해야지 하고 염두에 두시면 요거 비켜갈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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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적이, 적이 되는 게 아니라 전우가 돼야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전후, 전후에.
예.
자, 우리 그러면, 음, 이번 카드를 선택한 분의 마음은, 어, 어때요? 짝꿍하고의 관계 어때요?
네, 속마음은 한결같고 같이 있는 게 너무 좋고 하지만 겉으로는 약간 싸늘하실 수 있겠다.
네네. 아, 그럼 표현을 못하는 분이시네요.
예, 표현 못 하실 것 같아요.
아, 마음은 아닌데 겉으로 보여지는 요, 여기 우리 짝꿍한테 보여지는 모습은 쌀쌀하고 어찌 보면은 냉랭한 모습, 예, 어찌 보면 좀 무서울 수 있는, 그쵸?
예, 네, 네, 네. 음, 네, 네, 맞아요. 음, 그쵸.
어, 오해할 수 있는 상황이 우리 이 번을 선택하신 분이 그런 상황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음, 네, 남들이 보기에.
자, 네, 그럼 상대는 어떨까요?
예. 상대방도 약간 눈치를 보면서 많이 참고 애정 표현도 안 하고, 예, 이런 모습이에요.
그러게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이러면 오해를 하기 쉬운데, 그쵸?
음, 네, 맞아요.
지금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사람, 어찌 보면 이거 등을 돌리기 쉬운 상황이 됐어요, 지금.
음, 예,
혹시 그런 상황이 있다 그러면 요번 명절 잘 보내야 돼.
맞아요.
오히려 지금 요렇게 조금 어찌 보면 위태위태한 모습으로 서로가 소통이 안 되고 있는 상황에 이 명절을 보내면서 쨍그랑 전쟁할 수 있는 상황이 보인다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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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우리 그렇죠, 그렇죠.
서로 담을 쌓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요거, 아, 들으셨다 그러면요, 어, 명절 때는 서로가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예, 요, 그리고 싸울 수 있는 요 상황은 비켜가는 게 좋다예요.
음,
요거 지나고, 어, 가게 되면 또 관계는 계속 유지돼서 가는 모습인데, 요때 한번 크게 쨍그랑 하면 이게, 어, 도움이 안 될 수 있다.
네. 음, 음, 맞아요.
특히 이, 이 명절을 잘 비켜가야 되겠네요.
네, 네.
여기서도 어때요?
여기서도 또 사람들이랑 모여 있는 거 보네요.
요게 조금 이제 걸림돌이 될 수 있다.
예. 계속 사람들이랑 같이 있으면서 더 좀 부딪히거나, 예, 날카로워지거나, 예, 그럴 것 같아요.
그러게. 네네네. 네네네. 지금 어때요? 에너지 그냥 폭발하게.
지금도 아주, 예, 폭발하기 직전이에요.
아, 네.
예.
지금, 어, 우리 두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은요, 어찌 보면 명절 때 내가 욱 할 수 있어요.
음, 네.
에너지 넘쳐서. 예, 그런데 요 욱하는 모습이 여기서는 어, 계속 가는 그림에선 좋지 않으니까 요때는 좀 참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그죠?
네. 좀 무조건 참으셔야 돼요.
애벌레님, 그쵸? 예. 네네.
네.
그리고 어, 음, 네네.
동지애를 가지시고. 네.
그리고 내 마음은 그게 아닌데 겉으로 우리 짝꿍이 보기에는 내가 너무 냉정해.
음. 네. 음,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오해 살만하지?
음. 네.
냉정하니까 상대도 그냥, 예, 똑같이 그냥, 예, 그렇죠.
예. 가만히 있고, 예.
소극적으로 나오고 눈치 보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어, 내 마음이 그렇지 않다라는 거를 어, 상대에게 좀 보여주시고 요번에 명절은 어, 너무 어, 그곳에서 오래 머무르지 마시고요.
음. 음.
사람들 많은 곳에 너무 오래 있지 마.
네.
괜히 시끄러워.
바깥에 나가세요.
그렇죠.
<laughs> 네.
빨리 이제 명절만 세고 어, 두 분이서 어, 사람 없는데 둘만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괜찮네요.
음. 음. 네, 맞아요. 오히려 좀 두 분이서 어디 바람 쐬러 나가시거나, 예, 그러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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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월에는요, 두 분이 이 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 두 분만의 시간을 많이 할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오해되는 상태에서 마음의 문을 닫아 걸고, 아, 요게 싸움으로 가거나 갈등으로 가거나 지금, 어, 명절을 앞두고, 어, 가족이 모였다 그러면 이거는요, 음, 크게, 음, 다툴 수 있는, 어, 어떤 이제, 예, 예, 일이 여기서 발생할 수 있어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음. 네.
그쵸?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마음 비우시고, 어, 명절을, 어, 얼른 보내시고 두 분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좋아요.
음.
그리고 뭔가 눈에 이렇게 딱 걸리는 거 있잖아요. 그거 꼬집지 마세요.
네.
특히 이 번을 선택하신 분 그냥 눈 감아주세요.
음.
아셨죠? 그렇지 않으면 티격태격 하니까 요란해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절대로, 어, 꼬집지 마시고 조금 이해해 주면서 이월을 보내시기를 제가 권해드립니다.
음. 네.
화이팅!
화이팅!
자, 짝꿍의 속마음이 어떨지 궁금해서 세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의 상황을 보도록 할게요. 아, 애벌레님, 이거 왠지 싸한데요, 분위기가.
어. 네, 그러게요. 좀 아까와는 다른데, 이거는 뭔가 두 분 사이에 결정할 일, 결단 내려야 할 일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아, 네네. 어, 근데 짝꿍인데 함께 있는 것이 문제가 있고 불편해서 결단을 내린다면 혹시 이, 이 이별을 겨, 어, 뭐, 어, 어, 법적으로, 예, 조금 음, 이혼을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떨어져 계시거나 별거 중이시거나 혹시 이런 상황이지 않을까 싶네요.
네. 음, 이별, 네. 네. 근데, 음, 저는 좀, 네. 네. 그리고 썸이라면은 이제 썸을 끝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요런 거를 또 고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네네네. 아, 조금, 예, 어, 어,
예. 음. 좀 두 분 사이에 약간 지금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참 그런데 요 모습이, 아, 뭔가 으쌰으쌰해서 다시 합치는 그림이라기보다는 만에 하나 아니다 싶으면 빨리 결단 내려라.
예. 음. 그쵸.
왜 이런 모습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네요.
음. 네네.
그쵸?
그러게요. 이게 속마음을 보셔도, 예, 뭔가 뭐 두 분 사이에 어떻게 끌어오르는 감정이거나 뭔가 이 진전이 있는 것 같지도 않고 뭔가 좀 소통도 느리고 멈춰 있다 이렇게 보여요.
네네. 네네네. 어떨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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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아마 지금 이제 삼 번을 선택하신 분의 속마음은 내가 계속 만나도 득이 별로 없어.
음. 아.
그쵸? 나한테 유리할 게 별로 없어.
네네.
이런 마음에, 예, 만나도 지금 우리는 그냥 그냥 그래.
음.
그런데, 어, 뭔가 헤어짐을 선포하거나 이혼을 하기에는 어, 뭔가 조금 이제 결단 내리기에는 좀 민기적거리고 있는 모습이 있다예요.
음. 아. 음. 네네.
상대는 어떨까요?
상대방도 상당히 좀 골치 아프고 힘들어하는 모습이에요, 관계에서.
네네네.
예.
네네. 자, 이런 두 분의 마음으로 봤을 때, 아, 참 안타까운 모습이 보여지네요.
음.
그쵸?
그렇죠. 예.
현재 어때요? 어.
아, 현재 요거 해결할 게 있는데 해결을 못해서 계속 좀 끙끙 앓고 있는, 예, 그런 모습이에요.
네네. 네네네네. 예.
예.
요거는 내가 빨리 결정을 해서 요거는, 요거 입을 나타내잖아요.
음.
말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네네.
고민만 해서 이게 해결될 문제가 아니야. 그쵸.
그쵸.
빨리 결정을, 내가 마음의 결정을 내려서 이거는, 음, 서로 이제 합의를 본 다음에 빨리 끝을 내야지.
음. 맞아요.
그렇지 않으면 이거 해결도 못 되고 계속 이제, 그렇죠.
또, 예, 지지부진하게, 예.
그렇죠. 이월 달에 내가, 어, 명절 끝내고, 아, 이번엔 딱 결정 내려서, 어, 우린 끝내야 되겠어.
음.
이렇게 결심을 내리지 않으면 두 분의 관계는 더 좋아진다가 아니라 그냥 안개 속으로 계속 가는 모습이에요.
음. 네. 네, 그러겠네요.
그죠? 자, 이 결정을 선생님, 어, 여자분이 하는 게, 그쵸?
예. 어, 그렇죠. 이거는 좀 주도권은 여자분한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예.
여자분이 혹시 요걸 뽑으신 분이 여자분이라 그러면 여자분이 먼저 빨리 이제 예, 예, 서둘러서 네, 이거 정리하시는 게 나을 수 있다.
음, 음, 관계에 대해서. 네.
왜, 그런 상대방은요, 끌려가는 모습이지 본인이 결단 내려서 할 수 있는 의지는 조금 약해요.
음, 음, 맞아요.
그렇죠. 그렇다고 어, 이걸 받아들여서 어, 같이 살면 뭐 더 좋아진다 뭐 이런 모습은 또 아니니까 질질 끌지.
음, 네. 또 더 답답해지고.
네네. 지금 여기서 보면요, 두 분 사이에는 아, 뭔가 이렇게 콱 막혀 있다예요.
네.
상처도 크고요.
음, 음,
그래서 요걸 풀려면은 좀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고 노력이 많이 필요하다예요.
음, 네.
그러니까 아, 나는 음, 그 시간을 투자해서 노력을 해서 관계 유지를 하려고 한다 그러면 빨리 요거, 근데 주도권이 여자분한테 있다고 하니까 혹시 지금 이 상황에 놓여 있다 그러면 어떠한 방법이로, 방법이건 간에 선택이건 간에 결정은 빨리 내리셔서 이, 이, 이 안개 속 같은 상황을 끝을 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특히 중순쯤에 힘을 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명절 보내고, 그쵸?
예.
어, 지금 여기서도 왜 함께하는 게 지금 불편하고 힘들고 요런 상태에서 우리가 만남을 계속 갖는다고 어, 나아지는 건 아니에요.
음. 맞아요.
그쵸?
예.
만나서 어, 합의를 좀 봐서 빨리 끝을 낼 수 있다 그러면 내는 것도 여기서는 어, 방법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맞아요.
그쵸?
네네.
예. 지금 여기서 너무 맺힌 게 많아.
아, 그쵸.
그쵸? 좋은 감정으로 어, 시작하기에는 지금 여기서 이거, 이거 계속 지체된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네. 음. 네.
그쵸? 어, 체한 상태로 계속 쭉 가는 모습일 수 있으니까 일단 만나셔서 합의를 보셔서 앞으로 으싸으싸해서 잘 가자, 아니면, 아니면 여기서 끝내자, 요거를 조금 빨리 하시는 게 좋을 수 있는 이월이에요.
음. 네. 음. 음. 네. 네. 맺힌 거 빨리 푸시는 걸로.
그렇죠, 그렇죠.
네.
예, 혹시 이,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이 여자분이라 그러면요, 내가 먼저 빨리 예, 결정을 내리셔서, 결단을 내리셔서 어, 좋은 방향으로, 예, 어느 게 더 좋은지는 모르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예, 때로는 가슴 이렇게 멍들어서까지 같이 있는다고 좋은 건 또 아닐 수 있고, 예, 이게 풀릴 수 있는 상황이 보인다 그러면 빨리 풀고, 어, 같이 사시는 그런 어떤 결단이 이월에는 주어졌으면 아주 좋을 수 있다.
네. 맞아요. 음. 음. 네.
그쵸?
네.
예.
정리하실 수 있는 기회예요.
그렇죠. 이월에는 정리하는 걸로.
네. 네, 네.
그쵸? 어느 걸 정리하던 이월에는 정리해서 우리 하루를 살더라도 행복하게 살자고요.
음. 네. 네. 네.
그쵸?
맞아요.
자, 힘내세요. 이월에는 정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